샬롬! 어와나 친구들, 즐거운 어와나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예배하고 게임하고 말씀 암송할 준비 됐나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 어와나 단원들 같은 어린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한 주간 순수하고 또 밝게 예수님을 사랑하며 지냈나요? 오늘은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지난주 우승팀과 개인 시상을 발표합니다. 어떤 팀이 우승하고 또 어떤 친구가 말씀 암송 시상을 받게 될까요? 우리 함께 축하해요. 그럼 오늘도 개회식으로 어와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와나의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어와나의 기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 명령 따라서 굳게 어와나 인정된 함께하는 곳 주님의 이름 모였네. Hey 어와나 굳센 등에서 Hey 어와나 주를 위해서라 주 말씀 따라 살아가자. 어와나 그 위를 지키며 함께하는 그 사랑 찬송하리. 그 위만 높여서 영광 되리라. 왕 되신 주님의 승리하리. Youth on the Rock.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십자가 보혈로 저희를 구원하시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께 드려지는 이 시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찬양과 예배를 드리오니 기뻐 받아주세요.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부끄러운 시간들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생각과 마음을 언제나 주님께 드리게 해주세요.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늘 함께 하심을 깨닫고 알게 해주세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정성을 다해 섬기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통해 넉넉히 감당하게 해주세요. 가정에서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시는 부모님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오늘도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 모두 의탁하오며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보기를 열망하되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사랑하는 어와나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처럼 밝고 순수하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오늘은 유명한 키가 작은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여리고라는 곳을 지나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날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리고, 여러분 익숙한 이름이죠. 구약시대의 여호수아와 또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점령한 여리고 성과는 조금 떨어진 곳이에요. 여리고는 가장 부유한 도시 중에 하나였는데요. 여리고에는 오늘의 주인공 삭개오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세리장이고 부자였어요. 삭개오라는 이름은 청결하다, 깨끗하다라는 뜻이에요. 세리가 하는 일은 유대 사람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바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로마에 바치는 세금보다 더 많이 걷어서 큰 부자가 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세리들을 싫어했어요. 오늘 등장하는 삭개오는 세리들 중에 가장 높은 세리장이에요.
삭개오는 동족인 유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어요. 그런데 삭개오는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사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좋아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삭개오는 로마에 붙어서 사는 사람이잖아요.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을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줄 인물로 생각했거든요. 만약에 예수님이 유대 사람들을 로마로부터 정말로 독립시켜 주신다면 삭개오는 자신의 직업을, 세리장을 잃게 돼요. 그리고 유대 사람들이 삭개오 같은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겠죠? 그런데 삭개오는 예수님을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고 한 거리로 나갔어요. 그런데 이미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삭개오는 키가 작았는데 사람이 많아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적극적으로 방법을 찾았는데 얼마나 예수님이 보고 싶었는지 돌 무화과 나무 위로 높게 높게 올라갔어요. 높은 곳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만약에 삭개오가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예수님을 다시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두고 계셨으니까요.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가니 정말로 저기에 예수님이 오시는 게 보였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있는 나무 아래로 오셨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겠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 일부러 나무 아래까지 오셨어요. 삭개오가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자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간절한 마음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향한 삭개오의 이 열정을 볼 때마다 참 감동이 돼요. 삭개오는 오늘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마음이 있었어요. 전도사님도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전도사님이 중학교 때 한 달 동안 기숙학원에서 합숙을 한 적이 있었는데 기독교 기숙학원이어서 매일매일 공부하고 또 예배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전도사님이 이 한 달 합숙을 하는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기 너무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하나님을 예배하니까요. 그래서 꼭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매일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금식도 했어요. 여러분, 근데 금식이라고 하면 음식을 아예 먹지 않는 거잖아요. 근데 부끄럽게도 전도사님은 너무 배가 고파서 온전히 금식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정말 간절히 원하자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전도사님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믿어졌어요. 그 모든 의심이 사라졌어요.
우리 친구들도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깊은 갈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삭개오는 부자였어요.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잘 알겠지만 물질은 우리의 몸을 편하게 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모두 채울 수는 없죠. 최근에 한 유명 연예인이 과거에 슈퍼카를 막 열 대씩 샀었다고. 근데 그 이유가 비싼 물건을 사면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물질을 통해 존재감을 확인하는 것이 무의미한 일이라는 것을 알았거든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너무 행복했어요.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어요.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왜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시지? 당시 세리들은 가장 사람들이 미워하는 죄인이라고 했죠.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를 싫어했고 예수님께서 삭개오와 함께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삭개오 같은 죄인을 만나러 오신 분이죠. 예수님을 만날 때는 여러분 다른 것이 필요 없잖아요. 간절한 마음 하나만 있으면 돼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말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삭개오는 가장 귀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더 이상 재물이 중요하지 않아졌어요. 과거에는 삭개오, 삭개오에게 재물이 가장 중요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는 아니래요. 삭개오는 재물로는 자신의 마음을 채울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거든요. 많은 재물로 인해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만나고 재물이 가장 필요한 곳에 흘려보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어와나 친구들, 전도사님은 매달 꼭 전도사님 돈의 십분의 일을 다양한 곳에 여섯 곳 정도에 후원하고 있어요. 선교사님, 사회복지단체 등 필요한 곳에 조금씩이지만 흘려보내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넉넉해서 이 일을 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재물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죠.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어와나 친구들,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기를 기도해요. 삭개오는 가장 귀한 예수님을 얻자 물질 같은 다른 것들은 이제 중요하지 않게 됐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어와나 친구들, 예수님을 만날 때 물질이 많고 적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돈이 적은 사람도 많은 사람도 예수님을 간절히 원하는 마음 하나면 충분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삭개오처럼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짧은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이 땅에 살다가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삶이죠. 이 백 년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과 오늘도 행복하게 어와나하고 또 한 주간 살아가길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그럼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삭개오에 대해 함께 나눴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강했던 것처럼, 그 갈망이 간절했던 것처럼 우리들 마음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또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삭개오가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마음에 예수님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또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의 여정 가운데 주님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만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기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삭개오처럼 정말 예수님을 보고 싶은 간절한 갈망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도 어와나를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친구들도 만나게 하시고 또 말씀 암송도 하게 하심에 감사하며 우리가 더욱더 날마다 주님을 알아가고 사랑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시상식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팀별로 출석, 단복, 핸드북, 팀별 게임, 말씀 암송을 가장 잘한 팀에게 팀 시상을, 또 말씀 암송 열심히 해서 보석과 스티커를 받는 친구들에게 말씀 암송 시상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축하해요. 먼저 팀 시상입니다. 지난주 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스팍스 우승팀을 발표합니다. 지난주 스팍스 우승팀은 바로 파랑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지난주에 파랑팀은 출석 단복 핸드북도 잘 준비하고 말씀 암송도 열심히 했네요. 파랑팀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두 번째로 티엔티 우승팀을 발표합니다. 지난주 티엔티 우승팀은 바로 파랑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지난주에 파랑팀은 출석 단복 핸드북도 잘 준비하고 말씀 암송도 열심히 했네요. 파랑팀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다음 주는 과연 어떤 팀이 우승할까요? 오늘도 출석 단복 핸드북 팀별 게임 그리고 말씀 암송 열심히 해서 한번 우승해보아요. 화이팅! 이제 말씀 암송 시상하겠습니다. 지난주 열심히 암송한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함께 박수치며 다같이 축하해요. 먼저 스팍스입니다. 빨강 A 김하준, 빨강 A 김시은, 파랑 A 한초영, 파랑 B 이선우, 초록 A 이승균, 초록 B 김예나, 초록 B 황연아. 다음 티엔티입니다. 파랑 A 어기쁨, 파랑 A 여은지, 초록 B 홍시온, 노랑 A 김도윤. 다음은 핸드북 완성한 친구들입니다. 우리 함께 박수치며 축하해줘요.
하나님, 제가 행글라이더를 끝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점점 하면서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두 번째 윙러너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오늘 말씀 암송 점검받는 친구들도 화이팅이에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어와나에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하반기 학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인정된 일꾼이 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예배 후 줌을 통해 클럽별로 스팍스 티엔티 게임이 진행됩니다. 예배가 마친 후에 카톡방을 통해 전달된 클럽별 줌 링크를 눌러주세요.
입장한 친구들은 이름을 반과 친구들 이름으로 바꿔주세요.
게임 디렉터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게임해요. 게임 후에 각 반별로 줌을 통해 소그룹 모임이 진행됩니다. 같은 반 선생님 그리고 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요.
오늘도
일주일 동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즐겁게 외운 말씀을 암송할 때 하나님 앞에서 또 선생님 앞에서 정직하게 암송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대표의 예배 시간에 어와나 주제가를 영상으로 섬기고 싶은 친구들을 모집합니다. 희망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시월 이십구일은 어와나 본부 교사 영성수련회가 진행되어 가정학습으로 진행됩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너무 잘 드렸어요. 소그룹 모임도 끝까지 즐겁게 함께해요.